LG 2020 그램14 14Z995 10세대 Core i5 RAM 16GB NVMe SSD 탑재 윈도우 11 설치 14인치 중고노트북 14Z995 WIN11 Pro 16GB 1TB 화이트 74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 2020 그램14 14Z995 10세대 Core i5 RAM 16GB NVMe SSD 탑재 윈도우 11 설치 14인치 중고노트북 14Z995 WIN11 Pro 16GB 1TB 화이트 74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 2020 그램14 14Z995 10세대 Core i5 RAM 16GB NVMe SSD 탑재 윈도우 11 설치 14인치 중고노트북 14Z995 WIN11 Pro 16GB 1TB 화이트 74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 2020 그램14 14Z995 10세대 Core i5 RAM 16GB NVMe SSD 탑재 윈도우 11 설치 14인치 중고노트북 14Z995 WIN11 Pro 16GB 1TB 화이트 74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